주께서 저희 모두를 저 죄와 사망의 어둠 안에서 영광의 빛의 광채가 나타나시는 거룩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주께 감사와 찬양드립니다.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23, 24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법 없는 자들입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는 법 없는 자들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법 없는 자들의 사람들을 두 인격으로 분류하여 보았습니다. 법 없는 자들 그 첫 번째 인격을 가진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그를 인정하고 증거하듯, 아, 그 사람은 법이 없어도 살 사람이야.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아니하고 건강한 마음과 선량한 행실로 삶을 사는 법 없는 자들, 그 첫 번째 자를 소개하였습니다. 두 번째 법 없는 자의 인격은 그 자가 법 앞에 서면은 법은 보이지 아니하고 사람만 나타나는 법 위에 군림하면서 자신의 취향과 선호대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법을 주무르고 법을 만드는 기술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경계와 범위에 속한 하나님 사람들입니까? 그러나 안타깝게도 법을 아는 자들이 법을 모르는 자들의 그 손을 빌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죽게 하였습니다. 악하고 추하고 부패하고 더러운 법을 농단하고 법을 모르는 자들을 매도하여서 그들을 유혹하여서 자신들의 손에는 피를 묻히지 아니하고 세상의 법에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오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범죄자라고 거짓 낙인 찍혀서 법을 모르는 자들이 실제적으로 주님을 못 박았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결론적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법을 잘 만드는 법기술자이든 법을 잘 알지 못하지만은 이 세상의 법에 순종하면서 이 세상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종노릇하면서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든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을 제외하고는 이 세상의 죄와 사망의 법과 그 법을 순종하면서 그 법을 만드는 자라 할지라도 그들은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선량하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이라 할지라도 법을 아는 자들로부터 농담당하여서 범죄를 저지르게 되면 그 죄는 모두가 나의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죄는 영원한 죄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못 박지 아니하였다 하더라도 내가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생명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그 누구라 할지라도 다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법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법 앞에 서면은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타나사 세상의 모든 죄와 사망의 법을 삼키는 놀라운 하나님의 힘의 능력을 가지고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성령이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아는 자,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